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의 이세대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본 것과 같이 만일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흩으시고 전멸하시겠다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우상을 섬겼을 때에 그들은 타국에서 고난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어지는데, 바로 그 시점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만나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징계에 있다라고 잘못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의 최종적인 목적은 언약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참된 회개는 단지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것으로 끝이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회개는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고치고 행동을 고쳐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순종의 삶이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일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기거나 불순종으로 인하여 고난을 받게 되어진다고 하면 그 고난의 대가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스스로 고난을 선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들의 잘못된 생각이 고난의 길을 선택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상 숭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못하였을 때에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시고 징계 가운데에서 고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을 잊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반역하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만나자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였을 때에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자비는 끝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의 기회를 허락해 주셨을 때에 그 사랑의 모습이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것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아가페의 사랑의 대표적인 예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만일 그 어느 부모가 자식이 잘못했다고 자식을 버리고 잊고 내버려 두겠습니까? 자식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부모 앞에서 올바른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해 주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리고 이 사랑 가운데에서 자녀들이 살아갈 때에 부모의 기쁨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일하게 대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그 사랑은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뛰어넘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언약은 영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아오는 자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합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간절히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우리들의 삶에 어떠한 의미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